어, 말일까지.
아,
네.
전 좋아요, 쌤이랑 해서.
그지?
네.
아, 나랑 뜻이 같구만.
네.
자, 실수 안에 뭐 있다고?
예?
실수 안에 뭐 있어, 실수?
실수요?
음.
옥수수. 아닌데. 뭐였지?
나가라 그냥.
세영이 오 분간 말금지야.
아, 죄송합니다.
뭐야, 유리수랑 무리수 있고.
아, 맞다, 맞다.
네.
크게, 그지?
네. 네.
유리수 안에 뭐 있어?
양의 정수 영, 음의 정수.
그게 정수잖아. 그러니까 유리수 안에 정수 있고 정수 안에 뭐 있어?
아, 예, 예. 양의 정수.
자연수.
아, 예.
허수는 아예 다른 부류야. 실수랑 허수랑 합쳐가지고 우리가 통틀어서 뭘 배운 거야?
옥수수.
복소수 배운 거고. 오케이? 이거 헷갈리면 안 돼. 다음. 아, 구십일 번 너무 쉽다. 구십일 번 풀어봐.
구십이요?
음.
안 배운 건데.
<clears throat> 배운 건데.
<laughs>
음.
쌤 까먹었어요.
어? 까먹었어. 뭘 까먹었어?
이거 이게 이게 뭐였죠?
아, 원소 element.
쌤 이게 헷갈려요. 그 왼쪽에 있어야 그건지 오른쪽에 있어야 그건지 헷갈려요.
왜 이거예요? 아, 이거 그거구나. 짝대기구나.
진재 몇 번이 헷갈려?
알아, 나도.
이건 왼쪽하고 오른쪽에 뭐가 있어야 되는지 헷갈려요.
음, 일 번은 맞아, 얘들아?
네.
이는 A의 원소야?
네.
네.
맞지? 이는 십이의 양수. 사는?
맞아요.
맞아요.
맞지? 이 번까지 맞고 삼 번은?
맞아요.
맞아요.
오. 삼 번 맞는 거 알아?
네.
네.
사 번은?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네.
오 번은요?
틀려요.
아니에요.
오. 봐봐. 진짜 이거 보면 이해가 가는 거야. 봐봐. 봐봐. 요걸로 이제 연습 들어간다. 원소 몇 개?
세 개.
세 개인 거 다 알아? 야, 알면 대답해줘.
네.
이거 능동적으로 참여해야 돼.
아, 구십일 번이요?
네.
<clears throat> 뭐라고?
아니, 원.
구십일 번이요?
아니, 그냥 봐, 그냥.
아.
자, 원소 세 개.
네.
부분 집합의 개수는?
어.
어,
어, 벌써 까먹었어.
다섯 개.
두 개.
이야. 부분 집합의 개수 다섯 개 나와?
아.
네.
두 개.
어떻게 하면 다섯 개 나와?
부분 집합이 뭐였지?
어?
진, 진 부분 집합.
여섯 개?
아, 세 개, 세 개.
아, 여섯 개.
세 개잖아. 여섯 개.
두 개.
세 개라고.
A의 부분 집합의 개수는?
한 개.
어, 이게 뜨겁지?
세 개.
두 개.
세 개.
원소의 개수가 세 개고.
아, 부분집합이요?
다섯 개.
여덟
여섯 개.
두 개.
여섯 개 아니라고!
그 쌤이 그 쌤이 빼기.
아, 여덟 개, 여덟 개.
여덟 개. 지 여덟 개 맞아?
아, 그거 두 개씩 가는
어. 이게 삼승! 오케이?
까비.
진 부분 집합의 개수는? 찐부, 찐부.
일곱 개, 일곱 개.
일곱 개 하나 뺀 거. 진 부분 집합이 뭐라고?
네.
자기 자신 뺀 거.
네, 맞죠.
오케이?
네.
자, 이제 출발. 간다, 간다, 간다. 간다. 바로 대답해.
네.
참거지?
네. 참, 참, 참.
은빈. 은빈. 참, 진. 소심해. 서현이. 참. 네, 참. 있지 원소.
네.
진짜 맞아? 보고 있지? 자, 간다, 간다.
맞아요. 참.
참 맞아?
참.
거짓이야, 참이야?
참.
참이야?
네.
제 참이야? 참이지. 이건 그냥 보지 말고 참이라고. 공집합은 모든 집합의 부분집합이라고 약속했다고. 오케이?
네.
진지 오케이?
네.
어.
짝대기 하나 더 있는 게 의미가 뭐예요?
뭐라고?
중간에 짝대기 하나 더 있잖아요.
중간에 짝, 아, 요거 원소. 요건 element. Element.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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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간다. 얘들아, 간다, 간다.
네.
맞아요. 아, 아니에요.
맞
뭐예요? 그거야.
맞아, 틀려?
포함, 아, 맞아요, 맞아요.
맞지?
포함된 맞지.
어, 맞지.
맞아요.
쟤 맞아? 서현이. 틀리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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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틀리지.
아, 왜요?
어? 봐봐.
아.
이놈은 저기 똑바로 쳐다봐. 이게 왜 맞아?
근데 그거 그 A 옆에 원소에 아니면 되돌아 그 포함 포함하다 그거예요.
아, 뭘로 보였어?
그냥 이.
포함한다.
아, 뭘 저게 이야. 와.
아, 미안, 미안.
소문자 이.
아, 이렇게, 이렇게.
버리세요.
이거, 이거, 씨. Contain, contain. 맞아?
맞잖아요.
이러면 맞아?
네.
맞잖아요.
왜 맞아?
포함되지 않아요?
포함하니까요.
진짜로?
네.
네.
에이. 틀리지. 왜 틀리냐?
어.
이렇게 돼야 맞지. 요거라는 원소가 지금 있지?
네.
원소야, 요거 원소.
네.
어, 얘 원소냐? 원소 다.
네.
맞지? 이건 맞지?
네.
이거 맞아?
네.
포함 되죠? 포함되지 않아요?
<laughs> 이게 왜 맞냐?
포함되잖아요.
아니 봐봐. 이게 되려면 이게 되려면 이게 되려면 되려면 일, 이라는 요런 걸 이 원소 이용했지. 요거 원소잖아 얘들아.
네.
A의 원소지. 원소를 이용해서 만들어진 집합을 A의 부분 집합이라고 부르지.
그러면은 중괄호를 더 해야 돼요?
어, 더, 더 해야지. 이게 맞아, 맞으려면.
아깝다.
아, 이게 안 나와.
음.
이렇게.
왜요?
어?
왜요?
왜요?
네.
부분집합 아까 내가 약속했잖아.
왜 안 돼?
왜 안 되냐? 왜 안 되냐?
아니,
어... 와. 자, 자, 자.
아,
이거 맞아?
네.
<laughs> 틀리다니까?
왜요?
<laughs> 와, 아니 일은 A의 원소잖아.
아, 이거, 이거.
네.
그러니까 이렇게 해줘야지. Element, element. 삼지창이라고 원소.
일.
일은 집합이 아니야. 이거는 집합 간의 관계를 나타내니까 부분 집합. 아까 요런 것처럼 집합들 간의 관계를 나타내는 거야.
아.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아, 집합.
이거 이해 가냐, 은빈이? 좀 아리까리하지?
제가 그게 그럼 이렇게 있으면, 예, 네, 그거 있으면 이렇게 돼요.
이렇게? 주, 중괄호? 어.
일에 중괄호 쳐져 있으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일단 이거 맞아?
아니요.
맞아요.
<laughs> 맞아요, 뭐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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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맞아야 될 것 같은데. 맞아, 틀려.
아니에요.
아, 아니야?
네.
아니야, 맞아. 맞아, 아니야.
찍었어.
잘 대답해.
왜
이거 맞아, 틀려?
틀려요.
세영이.
어, 틀려요.
맞아, 틀려? 진짜로?
맞잖아.
틀리지, 세영아?
네, 틀려요, 틀려요.
어, 그래, 틀려, 틀려. 요거라는 원소가 없어, 현재 지금. 원소는 일, 이, 삼이지. 이런 형태 없잖아, 지금. 맞지? 지워버리면.
집합이랑 집합이니까 맞아요.
맞아요.
맞지?
네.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하지 말고 얘들아, 그냥 봐봐. A의 원소들을 이용해서 만들어진 집합. 그게 A의 부분 집합이라고. A의 원소들 아무거나 그냥 일 골랐어. 내가 일을 이용했어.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집합을 A의 부분 집합이라고 한다. 그래갖고 아까 쭉 나열했잖아. 공집합부터 하나짜리 일, 이, 이, 삼, 어?
아.
여덟 개 나온 거 아니야?
네.
이해가? 다시 다시. 너 이거 중요하다 얘들아. 자, 그럼 여기서 다시 논다.
아, 좀 재밌는 거 한번 해보자. 아, 여기서 한 번 더.
선생님 왜 중괄호 중괄호 치다 만 거예요?
중괄호 왼쪽에는 두 개 있고 하, 오른쪽에는 하나 있는데.
삼이야.
아,
삼이라고?
아, 누가 봐도 중괄호잖아.
나, 나 삼인 줄 알았어.
중괄호야, 중괄호. 맞아?
네.
얘들아, 보자마자 맞다 나오니?
네.
네.
맞지, 왜? 아, A의 원소 요거랑 요거를 이용해서 만들어진 집합. 아, 부분 집합 맞구나. 된 거?
네.
어, 봐봐. 또 봐봐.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
네.
맞지? 이것도. 아, 공집합이랑 요거를 이용해서 만들어진 집합은 A의 부분 집합이지. 된 거고.
네. 이거 틀려요.
맞아요, 맞아요.
맞지? 공집합이잖아. 아,
아, 잠깐만. 맞아, 틀려?
맞아요.
맞아요.
아, 틀려요.
맞아요.
맞다고.
이게 맞아? 아니면 이게 맞아?
둘 다 맞아요.
둘 다 맞아요.
둘 다 맞아요, 누구야?
둘 다 맞아요.
공집합이니까.
맞지? 둘 다 맞지?
발견.
진짜 좋았다.
테, 테스트 해보려고. 발견.
둘 다 맞지, 얘들아. 왜? 요거는 그냥 보자마자 맞는 거고, 요거는 어? 원소 있네? 원소냐? 물어보는 거잖아. 이게 요거의 원소냐? 원소다. 맞다. 둘 다 맞는 거지.
네.
오케이? 아, 진짜 좋았다. 둘 다 맞아요. 오케이. 자, 원소 몇 개 있어?
다섯 개.
그치, 다섯 개. 부분집합 개수는? A의 부분집합 개수?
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어, 삼십이 개.
누가 없어?
맞잖아.
형식이 맞춰.
네?
뭐요?
저, 저 감기 걸려가지고.
아, 그래, 그래, 오케이.
네.
알지, 찬영아.
네.
얘 이 오성하지, 얘들아. 찐부는 찐부.
찐보요?
음, 찐 부분집합.
아, 삼십이 개에서 하나
그거 하나 빼요.
음, 하나 빼는 거지, 이렇게. 자, 이제 출발.
아, 맞다.
맞아요.
어? 채영아, 좋다.
네.
이거 맞냐?
네.
아니라.
요걸 이용해서 만들어진 집합. A의 원소를 이용해서 만들어진 집합은 A의 부분집합. 맞지?
네.
아니지.
아니,
맞잖아.
틀려요.
맞아요.
맞지.
어떻게 해요? 두 개인데요?
뭐가?
저거는 맞고 저건 틀린
아, 맞구나.
맞아? 이거?
네.
네. 일에다가 중괄호.
근데 저건 저거 예쁘죠.
요걸 이용해서 만들어진 집합.
음,
맞잖아.
네.
네.
일이라는 원소를 이용해서 만들어진 집합은 아, A의 부분집합입니다.
아니란다.
요거는?
아니, 저것도 있잖아.
뭐, 맞다니까.
맞네. 맞아요.
이것도 맞지? 요거라는 원소가 있냐? 있다. 맞다. 이렇게.
어,
아니, 아니다.
맞아요. 맞아요.
아니다.
맞아요.
아니다.
맞아요.
모르겠다.
아니지.
싸우지 말고.
아니지.
근데 저거 이렇게 쉬고 또 쉴 수 있어요?
또 쉴 수 있다니까.
중괄호를 또
저거는 아니지.
아니야, 저게 집합이잖아, 저렇게 하면. 포함된 거니까 이게 맞다고.
제 맞아?
아니지.
아, 맞다니까?
맞아 맞아.
둘 다 쉬, 아, 아 맞는 것 같은데.
이런 게 시험에 나와 진짜. 물어보, 그래서 물어보는 거야.
네, 맞아요.
맞, 네.
맞아? 제 맞아? 애들 신경 쓰지 말고. 네 생각. 맞아? 은빈이는?
그치, 그치. 맞잖아, 맞잖아.
근데 여기서 안 하는 한 명 있어요.
모르겠어? 서현이 맞아?
이거 아니야, 한 명 있잖아.
아, 한 명 더 있어요.
맞지? 얘라는, 아, 얘라는 원소를 이용해서 만들어진 집합은 A의 부분집합입니다.
이거 맞다니까.
맞잖아.
아,
어?
계속 아니래요, 이건.
혜준아, 여기서 이제 애들 다 나가리 되는 거야.
네? 아,
너 나가리 되면 안 되겠지? 할 수 있다.
네.
다시 다시 다시.
어허.
맞아요. 아, 틀려요. 아, 저 맞나?
맞아요.
아, 맞아요.
음.
맞아?
네.
맞는 거야, 틀린 거야? 확실하게 대답해봐.
틀려요.
맞는 거예요.
틀려요.
틀려?
맞는 거예요.
맞는 거야?
네.
아, 맞아요, 맞아요.
지혜는?
아니지.
맞지, 이거는.
공집합은 빼줘야지.
아니야, 포함해도 돼요.
틀려? 서연이? 맞는 거 같아? 맞는 거 맞아, 틀려? 맞지?
네. 맨날 틀리네, 이거.
이걸 한 명 있어야 돼, 이런 거.
아, 오케이, 오케이.
방, 방해작전.
요놈 요놈 요놈. 아, 원소들을 이용했어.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집합은 부분 집합이다. 지금 너무 중요해서 계속 반복되는 내용만 한다 지금. 계속 맞는 것만 하는 내가 지금. 그지?
네, 왜 틀려?
아까 했던 거 아니에요?
맞아요.
어, 맞아. 요것도 맞고.
네.
오.
이거 무조건 다 맞는 거 아니야?
맞아. 다 틀린 거 아니야?
맞아요.
맞고.
무조건 다 맞아.
아니야, 틀린 거 하나 있었어.
틀릴 수가 없어 저건 다.
아니야.
맞아?
뭐야?
맞아요.
아, 맞아요. 위아래 똑같네.
맞아요. <laughs>
왜 똑같아?
아니, 이거, 저, 이거 똑같잖아.
어, 아 잠시만.
아, 틀려, 틀려요. 틀려요.
아, 틀리지.
맞지?
근데 이게 포함된 거지?
아, 된다.
되잖아, 이거.
아, 돼요.
돼요, 이거.
돼요.
되지?
아, 다
어,
되잖아.
무조건 다 오케이야.
요거랑 요거랑 이용했고, 요것도 이용했고, 요것도 이용했지?
왜 이렇게 잘해? 예.
그렇게 해서 만든 집합은 A의 부분집합. 야, 이 정도 알면 이제 다 풀 수 있어.
이미 백 점 나왔어.
구십삼 번 봐봐.
무시.
구십이, 구십삼 풀어봐.
아, 아니잖아.